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거북이에요. 여러분, 안 좋은 소식 하나 들고 올게요. 죄송해요. 아무튼 간에 제가 코로나에 걸렸어요. <laughs> 양성이다. <laughs> 이상한데? <laughs> 아무튼 간에 이 기회를 틈타서 여러분들이랑 약속을 안 지킨 저 영상을 많이 올리겠습니다. 아무튼 간에 코로나에 걸려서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건 뻥이고 그냥 목이 간지러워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건강한 이유는 저는 10대 초반이에요. 어머, 내가 나이를 밝혔네. <clears throat> 다행히 저희 가족 중엔 저밖에 코로나 확진이 안 됐어요. 다른 가족들은 안 됐어요. 엄마는 저보고 많이 나가서 놀 수 있다고 좋은 거라 했는데 저는 안 좋아요. 심심해요. 시간이 너무 천천히 가요. 그래서 그 시간 동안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. 힘들겠죠? 아무튼 간에 여러분, 저 너무 힘들어요. 심심해요. 에휴. 그럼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힘내세요. 그러면 녹음은 여기서 끝.